안녕하세요, Junho입니다. 오늘은 드라드벌 기초 강좌 영상입니다. 저도 아직 연습이 많이 필요한 수준이지만 초보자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설계 방법에 대해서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드래곤은 8일 뒤 만렙이 됩니다. 6시에 전투비행선 넣습니다. 12시에 킹 퀸 넣습니다. 9시에 일드 넣습니다. 10시에서 11시 라인으로 드라드벌 워든 넣습니다. 로챔은 3시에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설계는 전비 슈법 파트에서 홀만 제거하는 설계입니다. 저는 드라드벌 이용 시 전비 슈법을 이용합니다. 초보자분들이 전비 슈법을 능숙하게 다루는 것은 쉽지 않으므로 누구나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전비 슈법의 설계를 토대로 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처럼 전투비행선이 짧은 거리를 가는 경우에는 아무리 초보분이라 하더라도 전비 슈법으로 화면처럼 홀을 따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한쪽은 킹과 퀸으로 정리를 하고 반대편은 일드로 길 정리를 해주면서 킹, 퀸과 일드 사이로 드라드벌을 넣는 것이 기본적인 설계입니다. 설계법 자체는 일드 공격이나 전비 슈법 드래곤과 유사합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언급한 바가 있지만 드라드벌은 퀸일 하이브리드의 공중 버전입니다. 방어 우선 타겟인 드래곤 라이더가 호그라이더의 역할을 하고 우선 타겟이 없는 드래곤이 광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드래곤 라이더는 방어시설 제거에는 탁월한 능력이 있으나 클랜성 병력 및 로챔, 퀸 제거에 큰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래곤을 섞어줌으로써 드래곤 라이더의 약점을 보완합니다. 드라드벌 투입 후 핵심 방어시설이 많을 경우엔 곧바로 워든 스킬을 써주시면 됩니다. 지상 하이브리드는 점핑 트랩이 굉장히 까다로운 변수입니다. 점핑 트랩의 위치를 완벽히 예측하는 것은 쉽지 않은 데다 워든 스킬로도 점핑 트랩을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워든 스킬을 받은 호그와 광부가 점핑 트랩을 밟으면 반짝이면서 날아갑니다. 공중 하이브리드에서 가장 까다로운 트랩 중 하나는 아마도 대공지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검콩은 벌룬으로 철거할 수도 있고 워든 스킬로도 방어가 가능합니다. 쓰다 남은 투명은 영웅 및 드라드벌에게 써주시면 좋습니다. 투명을 워든에게 넣어서 정말 절묘한 타이밍으로 살려냈습니다. 전비 슈버 파트에서 투명 4개를 다 쓴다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투명 마법을 다 써야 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투명을 다 써도 목표한 건물 제거가 어려울 것 같을 때는 투명을 다 넣지 않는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어차피 투명을 다 써도 큰 이득이 없다면 남은 투명을 드라드벌 및 영웅에게 쓰는 것이 낫습니다. 이런 판단력이 좋아질수록 점점 고수가 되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이번 완판은 마법사가 큰 역할을 한 공격입니다. 6시에 전투비행선 넣습니다. 4시에 일드 넣습니다.
5시에서 4시 라인으로 드라드벌 워든 넣습니다. 3시에 킹 퀸 넣습니다. 로챔은 7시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쫄보라서 홀이 바깥쪽에 있으면 전비 슈법으로 보통 홀을 제거하지만 이번에는 독수리 포탑 주변을 노렸습니다. 왜냐면 킹으로 홀을 따낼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람방출기의 바람이 운 좋게 전비에 닿지 않았으므로 얼음을 쓸 필요가 없었지만 초보자분들은 안전하게 얼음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투명 하나를 더 쓸까 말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지만 결국 쓰지 않기로 결정을 내렸고 원하는 바는 모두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완파 후 투명 하나가 남았으므로 전비 슈버 파트에서 투명을 하나 더 쓰는 것이 안전했다고 봅니다. 판단 미스로 투명 아끼려다 슈버 파트가 망하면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대목입니다. 킹으로 홀을 따낼 수 있다고 생각한 이유는 홀 오른쪽 벽이 열려 있으므로 12시를 마법사로 길 정리하면 킹은 무조건 홀 쪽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했습니다. 홀이 바깥쪽에 있으면 일별 방지를 위해 전비 슈법으로 안전하게 홀을 따내는 쫄보이지만 앞서 말씀드린 설계를 믿고서 전비 슈법을 6시에 넣었습니다. 아마 뇌전이 나왔다면 망했겠죠. 시청자분들은 벌룬으로 뇌전 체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1시 박격포를 벌룬 한 기와 아처로 제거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당연히 뇌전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서 마법사를 넣었다가 뇌전을 만나시는 분들은 재빨리 벌룬을 넣고 드래곤 한 기를 넣어서 12시를 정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드래곤 한 마리가 아깝긴 하지만 이 설계는 킹이 홀을 파괴하지 않으면 망하기 때문입니다. 킹 스킬을 빨리 썼다면 얼음을 아낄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예상대로 킹이 잘 움직여주면서 홀을 따냈습니다. 전비 슈법을 이용하지 않고 드래곤과 드래곤 라이더를 각각 6개씩 가져간 뒤 드래곤 라이더와 드래곤으로 한쪽을 정리하고서 반대편을 킹과 퀸으로 정리한 뒤 그 사이로 드래곤과 드래곤 라이더를 넣는 설계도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방법은 전비 슈법으로 한쪽을 정리하고서 반대편을 킹 퀸으로 정리하는 설계입니다. 이번엔 전비로 들어가기가 애매한 배치일 때의 설계 방법입니다. 홀 부근에 강력한 방어 타워들이 밀집한 외곽홀입니다. 전비 슈법의 베스트 위치는 클랜성 오른쪽 장인의 집입니다. 하지만 그쪽으로 전비를 보내는 것은 라바가 있어도 어렵습니다. 이럴 땐 로챔으로 한쪽을 정리하고 반대편은 킹퀸을 넣어서 정리한 뒤 그 사이로 드라드벌을 넣습니다. 12시에 로챔 넣습니다. 9시에 킹퀸 넣습니다. 10시에서 11시 라인으로 드라드벌 워든 넣습니다.
전투비행선은 9시에서 출발합니다. 12시에 넣은 로챔이 11시에 대포로 빠지면 12시 싱글인패 방의 정리가 어려워지므로 벌룬을 투입하여 11시에 대포를 제거해줍니다. 그러면 로챔과 얼음 한 개로 싱글인패 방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멀티인패라면 얼음이 없어도 로챔으로 정리가 되지만 싱글인패일 경우 싱글인패의 타겟을 잘 보셔야 합니다. 라씨가 싱글인패의 어그로를 가져갈 때도 있지만 로챔이 타겟될 경우 얼음 타이밍을 잘 보셔야 합니다. 로챔이 12시에 방어시설을 제거해주고 나면 일드를 이용해 12시를 좀 더 길정리합니다. 로챔은 자신의 할 일을 모두 마치고 사망했습니다. 이 배치는 3시 부근에서 전비슈법을 시작해도 나쁘진 않지만 지금처럼 설계를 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이 배치도 예전에 유명했던 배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업데이트로 배치를 90도 회전하는 것이 가능해지면서 기존의 배치를 회전시킨 것 같습니다. 회전시키면 회전시킨 방향에 맞춰서 똑같이 공격을 가면 됩니다. 드라드벌이 진입하면서 트랩과 방어시설을 제거해주기 때문에 전투비행선이 원하는 지점까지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를 변수가 발생할 수도 있으므로 워든 스킬은 전투비행선까지 영향을 받도록 써줍니다. 전투비행선이 워든 범위에 들어왔을 때 바로 스킬을 쓰기보단 조금 더 시간을 끌고서 워든 스킬을 써줄 경우 홀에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클랜성 병력들이 나왔지만 워든 스킬로 인해 무력화되었습니다. 전비슈법을 초반부터 쓰실 때 주의하실 점 중에 하나는 클랜성의 위치입니다. 지금처럼 클랜성에서 헤드헌터가 나올 경우 전투비행선이 헤드헌터에게 한 대라도 맞게 되면 전비슈법 파트가 예상대로 되기 어렵게 됩니다. 설계대로 아주 깔끔하게 완파를 가져왔습니다. 이번엔 홀이 중앙에 있는 배치입니다. 전비를 홀 부근까지 보내는 최적의 위치는 어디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6시에서 시작해서 홀로 보내는 것은 헤드헌터가 나올 수 있으므로 좋지 않습니다. 12시는 바람방출기 2개를 맞서야 하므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3시 아니면 9시 중 하나입니다. 3시에는 퀸이 있고 9시에는 킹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9시에서 전투비행선을 넣기로 결정했습니다. 9시에 전투비행선 넣습니다. 10시에 일드 넣습니다. 12시에 킹 퀸 넣습니다. 11시에서 12시 라인으로 드라드벌 워든 넣습니다. 로챔은 3시에서 출발합니다.
3시의 바람 방출기가 한 번이라도 작동되면 전비 슈퍼파트가 계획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얼음을 넣어 바람 방출기를 얼려줍니다. 사실 지금도 빠른 타이밍은 아니며 아주 아슬아슬했습니다. 헤드헌터 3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병력이 나올지 알 수 없으므로 안전한 설계가 좋습니다. 6시에서 진입했다면 전비는 헤드헌터들의 좋은 표적이 됩니다. 왜냐면 영웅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얼음 하나를 사용해서 바람 방출기를 얼려줌으로써 홀 주변을 정리할 수 있다면 굉장히 큰 이득입니다. 라바가 있든 없든 전비가 바람 방출기를 마주보고 날아갈 경우 얼음 하나를 아끼지 말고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드래곤 라이더의 단점을 꼽자면 데스 데미지입니다. 데스 데미지는 만렙 기준 900입니다. 약한 것은 아니지만 드래곤 라이더의 사거리가 좀 되는 편이라 드라의 데스 데미지는 드라가 사망 전까지 공격하고 있던 방어시설에 닿지 않습니다. 데스 데미지 900이 그냥 맨바닥에 버려지는 셈입니다. 운 좋게 데스 데미지로 빈사 상태의 영웅을 잡아본 적이 있지만 큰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베이비 에티처럼 방어시설에 유도탄으로 떨어지면 좋겠지만 그러면 너무 사기적일 것 같으니 참 애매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편의성이 많이 좋아진 것은 고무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유닛 바 조절이 가능해졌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오뎅 같은 손가락으로 맨날 터치미스를 일삼는 저에게는 너무나 좋은 소식입니다. 화면이 커지면 터치미스가 줄어들 것이라는 생각에 태블릿에 대한 갈망이 커지고 있던 찰나에 갑자기 업데이트가 되면서 유닛 바 조절이 가능해졌습니다. 유닛 바를 기존보다 크게 확대했더니 터치미스가 조금 줄어든 느낌입니다. 일드 공격처럼 유닛 및 마법의 종류가 많지 않은 조합에서는 유닛 바를 최대로 키워도 한 화면에 모두 다 보이기 때문에 터치미스의 확률이 낮아진 느낌입니다. 추가적으로 개선되길 바라는 부분이 있다면 클랜성 방어병력도 전설리그처럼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드라드벌 꿈나무 유저분들이 많이 생겨나길 바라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